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구원을 이루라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아멘. 조금은 힘에 겨운 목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비록 몸은 힘들지만 우리의 영은 더욱더 깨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주님과 행복한 동행을 이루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땅을 그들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이 바란 이상은 사람은 없고 집과 성들이 이미 지어져 있어서 그저 들어가 살기만 하면 되는 땅이었을 것이라고 그들은 아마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그 땅을 얻기 위해 싸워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다행인 것은 하나님께서 성벽을 무너뜨리시고 적을 물리칠 수 있는 전략들을 주시며 전사들에게 싸울 능력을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도 싸워야 하는 건 사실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될 때 하나님이 완벽한 성경 지식과 우리 머리를 성경 구절들로 가득하게 채워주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에 매일 몇 시간 동안 기도하는 기쁨과 우리의 믿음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려는 담대한 소망을 심어주신다면 우리는 하루하루 참으로 편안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거저 주신 다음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스스로 이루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을 이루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은 완벽합니다. 그리고 그 선물을 통해 우리 또한 온전케 만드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땅 위에서 많은 전쟁을 치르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육적인 전쟁뿐만 아니라 영적인 전쟁까지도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모든 전쟁에 승리할 수 있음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과 행복한 동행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우리도 약속의 땅 천국을 향해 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유혹과 전쟁 속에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